시편 백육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있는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의 말씀이 총 오 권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일 편에서부터 백오십 편의 말씀을 가지고 시편의 말씀을 총 다섯 개로 구분을 해놓았습니다. 그 오 권의 이 시편의 전체 말씀 중에서 사 권에 해당되는 말씀의 가장 마지막이 바로 우리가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이 시편 백육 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백육 편의 말씀은 우리가 어제까지 한 구절 한 구절씩 살펴보았던 그 백오 편의 말씀과 거의 유사하게 구성되어 있는 그러한 말씀으로서 이 시편의 기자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역사를 하나씩 하나씩 되짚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드러나게 하시며 그 은혜 가운데에 이스라엘 민족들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로 늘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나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믿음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말씀을 묵상하며 더 감사해야 될 것을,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주님은 그렇게 하셨지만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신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특별히 내 자신의 정체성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깨닫게 하시고 정말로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자녀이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정체성을 날마다 되뇌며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게끔 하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이 시편 백육 편의 말씀입니다. 주시는 귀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주시는 말씀, 특별히 오늘 나누게 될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고백을 올려드리시되, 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왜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해야만 하는가? 감사와 찬양의 이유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깨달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시며 늘 주님이 나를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신다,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만 하는 이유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데요. 일 절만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 백육 편의 말씀의 시작과 그리고 끝은요, 할렐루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즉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즉 찬양을 해야 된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처음과 그리고 마지막까지 쭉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선포하면서 왜 감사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합니다. 왜 감사해야 되죠? 그분은 선하신 분이시고 또한 그분은 인자하신 분이신데 그분의 인자하심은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로다. 영원하기 때문에 이 시편의 기자가 첫 구절의 말씀에서부터 오늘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만 합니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충만하신 하나님, 게다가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랬습니다. 시편의 기자가 늘 자신의 말씀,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언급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의 역사를 가만히 되짚어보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죄악 가운데 늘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갔었던 민족 아니었습니까? 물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적도 있었고, 게다가 이와는 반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셨는가? 택하여 주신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토록 사랑하시며 그 민족을 주님은 보호하여 주시며 그 민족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님은 항상 공급하시면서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계속 은혜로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셨습니다. 특별히 죄를 범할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때에 성경을 보시면 잘 아시죠, 그죠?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을 자기들의 신으로 섬기며 그 우상 앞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합니다. 그 우상이 참된 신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보다 우상을, 다른 그 우상의 이름을 더 사랑하며 그것을 더 애지중지하며 의지했던 그런 이스라엘 모습, 백성들의 그런 연약한 모습도 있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서의 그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지키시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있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그 민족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민족 가운데 주님은 거하여 주시면서 이 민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주님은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을 은혜 가운데 늘 깨닫고 있었던 시편의 기자가 오늘 이 첫 구절의 말씀에서부터 할렐루야 주님을 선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도 주님 앞에서 죄를 범하며 하나님을 떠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 앞에 다른 신 앞에 달아서 절하고 있는 그러한 어처구니 없는 죄를 범할 때에도 하나님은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주님은 지키시고 계시기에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심지어 죄를 범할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히 작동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백성들을 향해 오늘 이 아침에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주를 찬양할 것을 이 시편의 기자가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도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이어서 말씀을 합니다. 과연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을 전부 다 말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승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과연 우리 연약한 죄인의 입술로 어떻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 담아낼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이토록 크고 위대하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이 시편의 기자는 지금 말씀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여호와 하나님의 그 권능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제대로 감당할 수 없는 죄인이 아니겠는가? 그러니 우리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해야 할, 우리가 마땅히 수행해야 할 우리로서의 그러한 거룩한 사명이자 우리의 삶의 책임이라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삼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시편의 기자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노력해야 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감사 찬양으로 나아갈 것을 권면하면서 삼 절 말씀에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공의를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그대로 본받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그대로 본받아 범사에 정의롭게, 우리에게로 적용하자면 항상 정직하고도 깨끗하고도 성결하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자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우리가 배우기를 소망하면서 이 죄 많은 세상, 거짓이 난무하는 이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만큼이라도 정직하게 거짓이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고도 깨끗하고도 순결하고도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를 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어떻다고요? 복이 있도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공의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실 때에 하루 이틀 함께 하시다가 마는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공의는 지금까지도 우리의 삶에 계속 이어졌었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은 우리의 삶에 앞으로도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이 되어서 항상 승리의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쁘거나 즐거우거나 행복한 순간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때로는 원치 않는 고통의 시간을 통과할 때에도, 그 어둠이 캄캄한 그 지옥 같은 터널을 그 통과할 때에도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 가운데 살아계셔서 반드시 그 고통의 터널 속에서도 주만 바라보며 끝까지 이 터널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실 것이다, 승리의 손길로 나를 붙잡아 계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사는 자들, 이렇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시편의 기자는요, 복이 있을 것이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공의를 항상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우리를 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는가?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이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을 원하시는가? 오늘 이 새벽에 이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에 선하시고 인자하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앞으로도 복된 삶으로 주님 친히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내 삶을 거느려 주신다. 불렀던 찬송가처럼 예수가 거느리시니 늘 함께 늘 평강 가운데 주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시되 오늘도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시는 데에 최선을 다하시며 주님이 순간순간마다 나를 붙잡아 주신다면 하나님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정의롭게 정직하게 항상 공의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